외출 준비를 한 노부부가 엘리베이터에 타고 있습니다. 1층에 도착하자 지팡이 짚은 할머니 혼자 내립니다. 이 할머니 딸이 납치됐으니 현금 3천만 원을 준비하라 전화를 받고 은행에 가는 길입니다. 아내를 보내고 난 남편은 그제야 이상함을 느끼고 곧바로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경찰관은 보이스피싱을 직감했습니다. 피해를 당하기 전에 할머니를 막아야 했지만 통화가 되지 않았습니다. 보이스피싱범들이 계속 통화를 유도하고 있었습니다. 할머니가 거래하는 은행 지점을 찾아갔지만 만날 수 없었습니다. 아파트에서 은행까지 구역을 나눠 뒤지기 시작했지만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다 반경 1km 뒤지다 그렇게 찾던 할머니를 만났습니다. 돈을 찾으며 은행 근처에서 만나자고 했는데 아직 건네지 않았습니다. 병원비로 모아둔 큰돈 3천만 원이었습니다. 이렇듯 경찰관들의 진심이 할머니를 지켰습니다. 보이스피싱범들 사형 아니면 구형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최악의 가정 파괴범 이와 같은 일이 두 번 다시는 일어나면 안 되겠죠. 자, 여기서 잠깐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뉴스 보는데 갑자기 이게 뭐야 하실 건데요. 무료고 뭐고 난 싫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넘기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딱 1분만 집중해주세요. 왜냐면 지금 화면을 보고 계신다면 이미 30초 이상을 시청하셨다라는 건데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영상 시청만 하셔도 무료로 바로 보내드립니다 라고 나와 있죠. 어떤 것을? 바로 10,000원 사두면 300억 부자 될 코인이라고 제가 적어놨는데 맞습니다. 조금 오버했어요. 하지만 이 정도로 크게 수익폭을 가져가실 수 있는 코인을 선물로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여기서 대부분 모든 분들이 그러실 거예요. 왜 이걸 무료로 주지? 라고 하실 텐데 무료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이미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셨으니까 그게 사소하지만 얼마나 귀찮은지 알고 있기 때문에 감사하다는 의미로 구독자분들에게만 선물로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도 난 무료 싫다 하시는 분들 얼마든지 넘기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이미 30초 시청하셨고 아깝잖아요. 그쵸? 자, 큰 거 하나 온다라고 여기 나와 있습니다. 이렇듯 주식과 다르게 코인 특히나 이렇게 말도 안 되게 올라갈 수 있는 그 폭이 상당합니다. 보세요, 지금 12,000%. 근데 이게 오히려 떨어진 겁니다. 한두 달 전만 했을 때도 이미 3만 퍼센트가 넘었던 코인이에요. 자, 뉴스나 기사를 보시게 되면 큰손 블랙록 그레이스케일 이번엔 땡땡땡, 트럼프 유죄 판결 후 정치 밈코인 땡땡땡 급등, 48시간 만에 9배 급등한 수상한 코인 비트코인 거래량 추월한 상장 첫날 500% 폭등한 이 코인, 비트코인 ETF 국내 운용사 새먹거리 10조 원 시장 온다 땡땡땡 하루 만에 1775% 폭등한 이 코인. 자, 트럼프 추정 주소 보유 암호화폐 가치가 1000만 달러가 돌파했어요. 이게 지금 한화로 140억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국가부도 위기에도 존버 대반전 벌어진 엘살바도르. 자, 이렇게 상승장이든 하락장이든 간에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은 언제든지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제가 또 두 가지나 가져왔어요. 이 중에서 가장 크고 안전하게 올라갈 수 있는 코인으로 추천을 드릴 거고요. 보시게 되면은 지금 이미 조금 조금씩 매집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대박인 건요, 거래량이 나오기 지금 시작을 했는데 이평선까지 정배열이 나와주고 있어요. 그리고 고래들 또한 매집을 시작했습니다. 자, 근데 얘네가 과연 멍청해서 이렇게 그냥 담고만 있을까요?
아니죠. 얘네는 생각보다 영리합니다. 자기들이 이익이 된다라고 생각하면은 앞뒤 안 보고 달려드는 애들이 고래, 즉 기업기관 세력들이에요. 그래서 대부분 이렇게 급등이 나오고 난 뒤에는 특히 이 국내 코인 같은 경우에는 설거지를 해버리죠. 그래서 아직 사람들이 잘 모르는 코인으로 가져온 거고요. 이거 적어도 2달에서 3달 뒤에 대선 코앞으로 다가왔을 때 사람들이 좀 많이 알게 될 겁니다. 자, 하락장인데 암호화폐 큰 손들이 땡땡땡 사는 이유. 대박 수익률 4500%. 자, 과연 이 코인이 어떤 코인일까요? 자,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아래에 나와 있는 번호로 딱 두 글자 완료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코인명 매수가 매도가 말씀을 드릴 거고요. 자, 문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한두 분이 아니라서 단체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지금도 현재 문자 보내주신 분들 개인 정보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가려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지금 당장은 하고 싶지 않은데 또는 나는 주식 빼고는 해본 적 없다라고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제가 딱 수익 드실 정도만 도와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궁금해서 또는 한번 구경이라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여기 아래 번호로 그냥 딱 두 글자 완료라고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